전요 명식이랑 걸어가고 있고요. 그렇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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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시가 끝나가지고 놀러 왔어요. 어노잉 오렌지랑. <laughs> 인사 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국시 끝난 거 축하드려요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명식이의 생일입니다. 아, 오늘 아직 어제죠, 어제.
맞아.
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? 네. 저 하나 더 키우고 싶어서.
안녕하세요. 치과에 왔어요. <laughs> 왜 온지는 비밀.
럭셔리 다오를 잘 먹는다 이거. 형 여기 있어요.
오늘의 다이어트 특식 햄버거.
럭셔리 다오. 나는 뭐 되는 이유.
얘 그냥 먹방 브이로그 아니야? 저는요. <laughs> 저는요, 지금 이케아를 가고 있습니다. 이케아 가서 <laughs> 파스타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<laughs> 쇼핑도 할 거예요. 이케아를 갔는데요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택시를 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만큼 샀어요. 그리고 부채냥도 샀어요. 맛있겠죠? 집에 가서 파스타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sanlitun 왔어요. <laughs> 서울에도 뭐 있지 않아요?
맞아. 헐,
바다.
파도.
안녕. <laughs> 그러네. 사람이 엄청 많네. 애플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, 이렇게. 인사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이죠? <laughs> 오늘은 커피에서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한 후에 밥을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사랑해요. 피치커피.
키다. 알람. 조심해, 아래 국물 계속 흐른다. 야채가 안 돼. 내가 깜네. 그분이 올라오는 거야, 계속 나오는 거야. 근데 식물 때문이 아닐까.
조금이라서 사람 없어가지고.
바로 내려간 거야. 뭔가 걔 그때 나 벌레 잡고 바로 왈말 받으러 갔거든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
그 뭐냐, 그 옷 잘 입는 쌤이 자기네 반에 세 번째로 북커본이 있다고.
네 번까지 가능해요.
막
근데 그 네 번째 통과 못하면
<laughs> 입술에 뭐야?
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썸네일.
<laughs>
진짜 맛있다.
아, 맞다. 저는요, 국시를 다 쳤고요. 지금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고, 4월 10일, 3주 뒤쯤이라고 했는데 정확한 날짜는.
언제 나와요?
그리고 5월 2일부터 병원 인턴십을 가기 때문에 그동안 인턴십 보는 과목을 좀 공부를 하고, 그리고 열심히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술도 많이 마시고 먹기도 많이. 이거 엄마 보면 안 되는데. 어제 아빠한테 혼났어. 미안. 비가 와요.
폴리스 가면 저쪽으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우산 안 가져왔는데.
한국 건물인데.
비가 와서 일단 여기, 여기, 여기! 여기는 애플. 여기는 홀리스터.
이거
이거 까르보랑
먹을 거예요.
그리고 맥주를 골라보겠습니다.
이거 탄산 아니야?
저는 이거 먹어볼래요. 어떤 레스토랑 있었는데 거기가 문을 닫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무데나 막 들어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신나하고 있습니다.
맥주 나왔어.
마지막에 혜진이가 피자 보고 흥분해서
피자가 나왔어요.
어, 언니 이거 언니 예쁜데?
흔들렸다.
예쁘게 나와.
피자 보고 흥분했다니. 맞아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피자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.
피자는 손으로 먹어야죠.
그래서 나머지 안 뜯어 먹어도 돼?
아니, 괜찮아요.
까르보나라.
저
야, 트러플 향 미쳤어.
몇 개 더 튀어냈는데.
마지막으로 나온 먹물 해물 파스타. 그죠? 해초 미역국수. 가리비 먹어볼게요.
근데 그렇게 세게 맛이 안 나.
맛있는데? 아, 진짜 여기 이렇게도 있구나. 여기 야경이 진짜 예뻐요. 딥티크. 딥티크. 여기 너무 예쁘다.
얼마나 걸리지? 얼마 걸려?
저거? 나 이거 써봤어. 저거였나? 요거? 요거? 저기까지 큰 건 안 쓰고 이 사이즈는 써왔던 것 같아. 빵집이 어느 쪽이지?
뭐야?
야, 나 약간 유튜버 같아 보여? 얘들아?
위에서 나왔는데 사람들?
이쪽으로 떠있는데?
아, 저거네! 저 빨간 색깔. 저희는 지금 사람들이 다 똑같은 가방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.
빵!
빵 그 쇼핑백을.
아, 여기네, 여기.
아, 그리고 이름은 버터풀
앤 크리머러스.
크리머러스. 그래서 여기 너무 유명해가지고 한번 사러 와봤어요. 외관이 너무 예쁜데요? 저 케이크 많이 봤는데? 이거밖에 안 남았대요.
이거라도 사야겠다.
살 거야, 그러면?
네.
이거 먹어보자. 이거 하나라도 사보자. 구매를 했습니다. 유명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
谢谢.
유명한 거는 먹어봐야죠. 내가 이렇게 하면 화면 카메라 저쪽 찍어줄 수 있어? 하나, 둘, 셋.
자, 나.
하나, 둘, 셋. 조금 부끄러워요. 저 이거 잘 나왔어요. 감사합니다.
솔직히 지금 좀 입고 다니죠?
여기 저희 동네예요. 오. <gasps> 미쳤어요. <gasps>
미쳤어요. 맛있어요. 아닌가?
와, 미쳤어요.
와, 진짜 도발적이다.
야, CF 같다, CF.
와, 진짜.
야, 멋있다.
미쳤어요. 진짜.
야, 근데 너가
양식이?
미쳤어요.
아니, 이거.
한잔 하실까요?
브이로그 영상. 아니,
얄루.
왜 나 신경 안 써줘?
명식이 예술이네.
와.
완전 명식이 예술이야.
맞죠?
무거워.
단독 꽤 무게 있잖아요. 원래
왜 이렇게 많이?
야, 혜진이 그걸로 맥주잔 먹으면서 이두 운동한다.
예술이 그런 것들이 혹해서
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 없어 이거 뭐 없어.
이걸 발라요?